할렐루야 찬양하겠습니다. 오백오십구 장입니다. 찬송 오백오십구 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버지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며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옵나이다. 명절을 맞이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각각 고향을 찾고 형제 자매들 또 부모님들을 찾게 하시니 감사옵나이다. 이때에 저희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형제 자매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나라의 비밀들을 가슴속에 새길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명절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육신의 형제 자매 또 육신의 기업들은 우리를 온전히 구원할 수 없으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가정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빛을 발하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들로 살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로 형제와 이웃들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에 전파하니라. 아멘. 예, 예, 명절입니다. 명절에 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찾아서 또 고향을 찾아서 이렇게 돌아가는 기, 예, 그 시기인데 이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또 받고 또 그 가족, 가족 가운데서 또 상처받은 사람들, 또 가족 가운데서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긍휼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또 돌아볼 수 있는 또, 어, 또 고통 중에 있는 또 형제 자매들을 돌, 돌보아 줄 수 있는 이런 넓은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또, 어, 가족이 다 인가 기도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명절을 잘 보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일가 친척들, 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가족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가 돌아볼 수 있는 또 귀하고 복된 명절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본문의 말씀은 거라사인의 땅에 예수님이 가시게 됐습니다. 거라사인의 땅에 갔는데 그곳에는 정신 이상자가 하나 살고 있었습니다. 옷을 입지 않아요. 옷을 입지 않고 무덤 사이에서 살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잡으려고 하면은, 그래서 잡아서 이 사람이 미쳤기 때문에 쇠고랑에 채워놔야 되겠다 하면 그것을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소리를 지르며 또 무덤 사이에 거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피해는 없다 하더라도 그는 그곳에서 혼자 괴로움 속에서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는 주지 않았을지언정 그곳에서 무덤 사이에서 거하면서 그 스스로 괴로움을 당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보자 그 속에 있는 악한 귀신들이 드러났습니다. 그 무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청년은 군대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그래서 군대, 군대 귀신이 그 속에서 예수님, 우리를 왜 괴롭게 하십니까? 우리를 돼지떼 속에라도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 군대 귀신들은 돼지떼 속으로 가기, 가기를 이렇게 허락했습니다. 그러자 그 귀신들이 쫓겨나서 군, 그 군대 귀신이 돼지떼 속으로 들어가서 돼지들이 강, 강으로 내려다, 강으로 내려가 몰사해 버립니다. 그래서 그 청년은 다시 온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옷을 입고 예수님의 발 앞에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됐어요. 치유받은 사람이 됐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 저 사람이 오랫동안 저기서 귀신 들려 살아가는 사람인데 어떻게 저렇게 온전해질 수가 있지? 옷도 정상적으로 입었네. 그리고 어, 저렇게 차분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네. 이상하다. 이렇게 했는데 어, 이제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일러서 우리 돼지가 죽었어요. 저 예수란 분이 찾아와서 이상한 일을 행해서 우리 돼지가 죽었어요. 동네에서 어, 내쫓읍시다. 그래서 예수님 보고 우리 동네에서 있지 말고 딴 동네로 가세요 하고 예수님을 어, 이제 예수님이 딴 동네 가, 가, 가라고 내쫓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어, 나는 정상이다, 난 온전하게 살아가고 있다 라고 하지만 영적으로 보면은 우리는 모두가 소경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더욱더 소경이고 어쩌면 믿는 사들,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눈이 너무 흐려져서 소경이나 다름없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절름발이입니다. 어떤 사람은 절, 걷지를 못해요. 영적으로 보면 전혀 걷지를 못합니다. 누가 그를 데리고 나아가서 같이 신앙생활 해야만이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스스로는 결코 하나님을 찾아갈 도리가 없습니다. 왜냐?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스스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들리지가 않아요. 왜? 귀가 어두워졌기 때문에. 스스로는 도저히 일어나서 교회를 갈 수 있는 처지가 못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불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아, 나는 건강한 사람이야. 난 정신이 멀쩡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할 때가 에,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자세히 돌아보면 우리는 무엇인가, 무엇인가에 끌려다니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때론 그, 그런 중에 참으로 소중한 것을 내가 놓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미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스스로 생각할 때도 어처구니 없을 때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빌딩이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죽음에 이르기도 하고 또 배가 뒤집히고 이런 것들은 그 속에서 아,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돼. 나만 이것을 불법으로 이렇게 해도 나는 어, 열심히 사는 거니까. 난 돈 벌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거니까. 나는 괜찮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속에서 생명이 죽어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보고 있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불법을 저지름으로 인해서 어떤 사람은 그, 그 치명적인 문제를 그들에게 안겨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생명이 죽었다가 이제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살아났습니다. 그러면은 야, 잘했다. 어, 예수님, 돼지는 몇 마리 잃어버렸지만 이 사람을 살려주셔서 우리 동네 한 청년을 다시 건장하게 다시 거, 어, 회복시켜 주셔서 고맙습니다.
비록 내가 이 돼지는 잊어버렸지만 감사합니다. 이 청년이 우리 동네에서 귀한 일, 일을 감당할 또 청년이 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청년의 미래에 대해서는 조금 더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 청년이 거의 죽었다 살아난 것에 대해서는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다만 돼지 몇 마리를 잃어버렸다는 그런 것 때문에 예수님을 내쫓, 쫓아버립니다. 이 사람들은 정상일까요? 과연 이 사람들은 정상적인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일까요? 근데 우리도 작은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내쫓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작은 이기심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을 찾는 소중한 사람들의 마음을 짓밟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보듬어 줘, 이렇게 보듬어 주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믿음을 줘야 되는데 그들에게 나의 작은 욕심 때문에 별것도 아닌 것 때문에 상처를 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거라사인이, 거라사인이 땅에 거하는 이 광인, 거라사 광인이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군대 귀신이 들렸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하나님을 모르고 살면은 무덤에 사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 속에 생명이 없어요. 그 속에 참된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 우리 속에는 어둠과 죽음과 뼈밖에 남지 않는 그 죽음의 그늘이 늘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 사도 바울도 어, 말씀하고 있어요. 오라, 나는 곤고한 몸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날 건져낼 것인가. 영적으로 보면 나는 죽음을 향해 가고 있구나. 어, 육신을, 육신의 모습으로 그대로 보면 사망으로 돌아가는 상태로구나. 이것을 직감, 직감한 것입니다. 아, 사망으로 가고 있는 중이구나. 또는 어둠 속에 있는 존재구나. 그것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눈이 멀었었죠. 눈이 멀었다가 다시 눈이 띄어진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또한 이 죽음과 같은 자기 실존의 경험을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이 나에게 빛으로 비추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눈도 떠지고, 그리고 다시 성령의 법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기를 해방해, 해방하셨다는 그 구원의 감격을 로마서 팔 장에 아주 아름다운 그 필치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노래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평생의 불을 그, 그 찬양을 이 로마서 팔 장에 도장을 찍듯이 이렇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오늘을 사는 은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어, 내가 너를 치료해 줬으니까, 내가 너를 죽음에서 구원해 줬으니까 너는 나를 따라와서 내 종이 돼, 헌신해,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지 않으시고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힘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만큼 지혜가 없고 무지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락해 있는 습성을 가지고 타락해 있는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특별히 어떤 죄를 저질러서가 아니라 인간이 당면한 그러한 사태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입니다. 죄가 더 좋고 에, 죄를 계획하지 않더라도 스스로 스스럼 없이 짓는 그런 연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저희들에게 찾아오셔서 다시 새로운 삶을 주신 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입니다. 이 거라사의 이 땅에 거하는 그 청년에게 주님은 온전케 해주시고 주님과 같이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하는 그 청년에게 집으로 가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집으로 가라. 가서 네 온전해진 모습을 너의 가족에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내가 널 구원해 줬으니까 너 집으로 가서 이, 어, 그 구원의, 구원의 대가를 가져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너는 가서 그 형제들한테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온전케 해주셨는지 가서 말하라. 예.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해 주셨다. 그래서 이렇게 구-, 살게 해주셨다는 것을 말하라. 증, 증, 증언하라. 다만 그뿐입니다. 그러면 그 청년의 그 상태, 상태를 가장 잘 알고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그 가족이었을 것입니다. 그 가족이 그를 보고, 야, 어떻게 너 제정신이 들어왔네? 너 정말로 미치광이로 살던, 살다가 어떻게 그렇게 된 거야? 하나님이 나를 고쳐줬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예, 제정신 돌아오게 해줬어. 이렇게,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집으로 돌아가라. 예, 돌아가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해 주셨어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어, 명절 기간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은혜를 받고 집으로 돌아가, 집으로 돌아가서 하나님 은혜의 증인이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심으로 다만 최소한 정신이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축복의 삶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세상의 권력에 또는 세상의 향락에 세상의 물질에 매여서 살아가고 그곳이 결국 나중에 무덤과 같은 자리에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실제 무덤에 사는 것이 아니므로 그 영혼이 무덤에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지만 거라사에 있는 광인은 스스로 괴로움 속으로 들어가 귀신이 들려 무덤 사이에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무엇인가 상처를 받고 고통과 괴로움 속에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금 온전케 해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주님을 따를 힘도 없으며 또 지혜도 없으며 우리 힘으로는 구원받을 어떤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을 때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 우리, 우리가 받은 사랑을 형제들에게 이웃에게 증거할 수 있는 은혜를 또한 도와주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의 나라의 자녀로서 승리하는 모든 축복의 자녀들 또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적인 눈을 뜨고 믿음의 눈을 뜨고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아버지 하나님의 헛된 것에 붙잡혀 살아가지 않도록 제 정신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